라이브 커머스를 해야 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. 1. 고객과의 상호작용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 고객들과 실시간으로 상호작용을 하며 상품에 대한 질문이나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. 2. 마케팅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라이브 커머스는 쇼핑몰에서 제공하는 마케팅 수단 중 하나로 이를 이용하여 새로운 상품을 홍보하거나 할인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3. 구매 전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 상품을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고객들의 구매 의사를 높일 수 있습니다. 4. 경쟁 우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. 라이브 커머스는 아직 많이 활용되지 않은 새로운 쇼핑몰의 마케팅 수단 중 하나입니다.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경쟁 업체들과의 경쟁 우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. 5. 이용자들의 쇼핑 경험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. 라이브 커머스를 이용하면 고객들의 쇼핑 경험을 더욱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고객들이 좀 더 편리하게 쇼핑을 할 수 있게 됩니다.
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